우리 아이를 창의적인 아이로 키워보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몽키빠렛트의 디자인 카드와 함께 해보세요. 오늘 이미옥 대표님과 함께 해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.
네, 먼저 우리 대표님의 간략한 소개와 몽키빠렛트의 자랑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몽키빠렛트 대표 이미옥이라고 합니다. 말 그대로 몽키 아이들의 개구장이라는 뜻이고요. 팔레트는 색깔을 담는 그릇이라는 뜻이죠. 그래서 몽키빠렛트 아이들의 창의적인 개성의 색을 모두 담는다라는 뜻입니다.
그러면 우리 몽키빠렛트의 자랑, 디자인 카드를 이렇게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눈에 띄는 게 이렇게 알파벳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알파벳 그림이 여기에 숨겨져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.
네. 예, 맞습니다. 이런 알파벳들도 그림 속에 들어가면 어떨까? 근데 그게 또 게임처럼 숨은 그림 찾기면 어떨까 해서 숨은 단어 찾기라는 거를 제가 이제 개발을 했고요. 같이 찾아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아이 어디 게요? <laughs> 여기 있어요.
아이가 어디 있을까요? 아, T. 아, 와.
예, I 그리고 N, 예, S, E, 예, C, T 이런 식으로 전부 알파벳이 다 들어가 있어요.
N, N, S, E, E, C, T는 이렇게. 재밌네요. 네.
그리고 뒤로 딱 넘어가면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림도 있는데 뭐가 어색해요.
짠 하면, 오!
아이들이 여기 있던 걸 기억을 해서 이쪽에서 아이들이 이제 알파벳을 찾아서 그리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투명 카드를 대고 그리고 아이가 덧대서 한 번 더 그릴 수가 있습니다.
되고, 아, 대표님 한번 그려주시겠어요?
그렇죠. 아이들이 이걸 대고 자기가 그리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알파벳을 따라서 그려주는 거예요.
와. 아.
색칠해도 좋고요. 또 딴 거 그려도 상관은 없습니다. ABCD는 언젠간 알게 될 거잖아요. 근데 아이들이 어떻게 영어를 처음에 접근을 하느냐, 아니면 어떻게 엄마랑 소통을 하느냐, 이런 부분에서 봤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제가 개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대문자 카드가 있어요.
오.
대문자 버전은 제가 무료로 이제 아이들이 게임으로 복습을 할 수 있게끔 게임을 만들어 놨어요.
아.
이런 식으로.
와.
그래서 눌러서 이제 A부터 시작이 되겠죠. R 하면서 A를 갖다 맞추고, 예, R을 맞추고 M을 맞출 수가 있어요.
<gasps> 아. 와. 아.
복습으로. 아이들한테 선물이 하나 가요. 자, 이모티콘이거든요.
와.
이것도 제가 만든 건데 이모티콘을 아이들이 이런 식으로 <laughs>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.
오. <gasps> 너무 귀여워요.
선물이에요.
<laughs>
언어 유희가 담긴 이모티콘을 무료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.
네, 우리 대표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다고 하시는데요.
네. 네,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요. 말랑한 네 머리 암기만 하긴 너무 같이 외쳐주실까요?
네. 아까워, 아까워, 아까워.
아까워, 아까워, 아까워.